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십일월 삼일 금요일 오늘의 밥은 욥기 일 장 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 마리요, 낙타가 삼천 마리요, 소가 오백 겨리요, 암나귀가 오백 마리이며 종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 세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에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어제부터 우리는 다니엘 기도회를 시작하였습니다. 다니엘 기도회에 기도에 집중하고 새벽 기도는 휴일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밥은 계속 업로드되고 오늘의 밥을 통해서 하루하루 말씀을 전하도록 합니다. 욥기가 이제 시작됩니다. 우리가 야고보서 오 장에 보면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했는데, 욥기서는 우리가 인내하며 읽고 말씀을 들어야 하고 제가 또 인내하며 전해야 하는 쉽지 않은 말씀입니다.
아, 욥은 우리가 흔히들 고난을 견디면 좋은 날이 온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는데, 우리 그렇게만 이해를 해버리면 성경을 좋은 윤리 교과서로 만들어버리고 기독교를 인간의 어떤 노력, 인내, 수고를 통하여 하나님을 감동하고 복을 받는 세상의 종교로 만들어버리는 것입니다. 욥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참된 뜻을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아래 우리가 들어가기 원합니다. 자, 욥기의 시작은 욥의 이 의로움과 또 그 자녀를 위해서 드리는 번제, 그리고 천상회의에서 사탄이 하나님께 욥에 대한 고발이 그 내용이죠. 오늘은 시간 관계상 욥의 자녀 교육에 대한 부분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욥은 오늘 일 절 말씀에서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에서 떠났다는 말이 죄가 없다는 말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진실하고 정직하고 의롭게 살려고 노력하는 자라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그리고 욥의 훌륭한 점은 자녀들을 위해서 정말 번제를 드리고 자녀들을 잘 교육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오 절 말씀에 그들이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먼저는 자녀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성결하게 하였다는 이 히브리 말은 욥이 강력하게 강제적으로 그들을 성결과 정결과 하나님의 의에 대한 교육을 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욥이 자녀를 위해 번제를 드렸다는 것을 많이들 기억하는데요. 욥에게 있어 먼저는 자녀들을 철저하게 신앙으로 교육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자녀를 어떻게 교육하셨고 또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하고 계십니까? 자녀들 교육의 목표, 양육의 목표가 무엇이겠습니까? 종국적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고도 혹 자녀 교육의 종국적 목표가 그냥 반듯한 시민으로 살아가고 좋은 데 취직하고 어, 세상적으로 입신양명하는 것, 뭐 그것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 뭐 그런 생각하고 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우리 종국의 신앙의 목표는 바로 신앙을 교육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자로 그렇게 우리가 교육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려면 여러분 누구를 사랑해야 되겠습니까? 우리 자녀들이요, 부모님을 사랑하고 존경하고 잘 섬겨야 됩니다. 요즘 시대 교육의 문제는 신앙의 문제와 예와 효를 가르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에서 강조하는 주의 공도, 주의 의, 이것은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을 말하는 것이고, 주의 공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할 부분 주의 공도, 예와 효입니다. 우리가 자녀들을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자녀가 우상이고 자녀가 상전입니다. 자녀들을 우야우야 잘한다 그렇게 해서 어, 여러분 결코 신앙과 함께 예를 겸비한 인성 인품으로 바로 우리 양육할 수가 없습니다. 어, 믿음은 있는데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다. 믿음이 있는데 예의가 없다. 말이 안 되는 것입니다. 믿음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우리의 사명은 하나님을 공경하고 이웃을 사랑하기 위해서 믿음이 있는 자녀, 또 부모님을 공경하고 양육, 어, 존경하는 그런 자녀들로 양육해야 됩니다. 자녀의 앞날을 누가 장담하겠습니까? 목사도 자녀 교육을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각 속에 부모님을 공경하고 하는, 공경하는 자가 하나님을 공경하고 이웃을 사랑할 수 있다는 생각을 늘 하고 이 교육에 민감하게 반응해야 합니다. 예전에 전교인 수련을 통해 보니까 물론 우리 요즘 아이들, 우리 아이들 이제 성숙하고 변화된 줄로 믿습니다. 예전에 전교인 수련회 가서 보니까 우리 아이들 보니까요, 어른들 먼저 드시는 법을 몰라요. 장로님 숟가락 놓고 상 닦고 있는데 우리 아이들이 옆에 누워 있고 어른들 앞에서 막 크게 이야기하고, 어디 여러분 이런 일들을 여러분 때에, 여러분이 어릴 때에 가능했습니까? 여러분들 안 그러셨지요? 그런데 왜 우리 자녀들이 이렇게, 이렇게 하도록 여러분 우리 어른들이 왜 가만히 둡니까? 아이들이 잘못입니까? 아닙니다. 어른들이 교육을 안 했기 때문에 어른들의 잘못입니다. 아이들이 나쁜 게 아닙니다. 안 가르친 기성세대의 잘못입니다. 기성세대들이 나는 고생했으니 너희들은 고생하지 마라, 그렇게 우야우야 키우는 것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자녀고 손자고 너무 사랑스러워서 야단도 못 치고 바른 의로운 교육도 못 시키는 그런 어리석은 자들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어떻게 기르셨습니까? 때로는 곰에게 물려가게도 하시고 때로는 사자에게도 잡히게 하시고, 그러나 그 가운데 결정적인 순간에 하나님이 살리신단 말이죠. 이것이 하나님의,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교육법이었습니다. 그냥 하나님께서 구름 기둥으로 불 기둥으로 그렇게 여러분 우다 키우고 보호만 해주신 것이 아니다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옛 어른들이 우리 논에 물 들어가는 소리하고 자식의 입으로 밥 넘어가는 소리가 가장 듣기 좋은 소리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렇지만 그렇게 사랑스러운 자녀들이 정말 바로 키우는 것이, 이런 자녀들을 바로 키우는 것이 자녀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자빠지면 그냥 막 일으켜 주지 마시고 뒤에서 때로는 묵묵히 지켜보시고 스스로 일어나도록 봐주시고 호통도 치시고 때로는 여러분 상황에 맞게 일으켜 안아도 주시기 바랍니다. 예. 목사 자녀도 여러분들이 보시고 잘못하면 여러분 따끔하게 훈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를 사랑하시고 제 자녀들을 사랑하신다면 잘못할 때에 야단도 쳐주시기 부탁드립니다. 어린 아이들에게 여러분 야단이나 회초리가 통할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조금 자라면요, 아이들에게 회초리가 안 되죠. 성경의 원리와 정당성을 가지고 인격적으로 우리 아이들을 지도해야 됩니다. 특별히 자녀들에게 감동을 주어야 합니다. 욥이 자녀들을 위해 번제를 드린 것처럼, 이는 우리가 자녀들 앞에서 바른 예배를 드리고 믿음의 본을 보임으로 자녀들에게 깊은 신앙의 감동을 주어야 합니다. 형식이 아니라 감동을 주고 교훈을 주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욥처럼 자녀들을 믿음으로 잘 양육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욥기를 시작하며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 오늘 욥이 자녀들을 위해 예배하고 또 자녀들에게 신앙교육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 사랑하는 권속들이 자녀들을 정말 인간적으로 사랑하는 것을 넘어서서 영적으로 사랑하며 우리 자녀들이 인격적으로 신앙적으로 잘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가 좀 더 깊이 생각하고 무엇보다도 우리가 주의 의와 주의 공로를 잘 가르침으로 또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함으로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자녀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고 교훈을 줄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믿는 하나님, 우리의 자녀들이 믿는 하나님이 되게 하시고 우리의 자녀들에게 있어서 아버지의 하나님, 할아버지의 하나님이 아니라 나의 하나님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고 사랑하는 권속들의 가정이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믿음의 가문으로 든든히 서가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